여러분 안녕하세요. angy house의 엔지예요. 오늘은 저번 다이어리 소개편에 이어서 tutorial 편 같이 시작해 볼 거예요. 오늘 만드는 방법 잘 보시고 하나하나 쫓아오시다 보면 좋은 작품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tutorial 시작하기 전에 재료 소개부터 해볼게요. 자, 오늘의 재료는 가위, 자, 플라스틱 자, 연필, 송곳, 그리고 칼, 그리고 풀, 양면 테이프 두 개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실, 이거는 퀼트실이에요. 퀼트실인데 어, 실이 면실보다는 더 튼튼해요. 그래서 잘 끊어지지 않습니다. 퀼트실 검은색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바늘, 이게 보이시죠? 바늘. 그리고 에이포 용지, 그냥 하얀색 아무것도 없는 에이포 용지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갈색, 이것도 에이포인데요. 사이즈는 에이포지만 이거는 없으셔도 되고 있으셔도 돼요. 없으시면 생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꺼운 종이, 두꺼운 종이 일 점 오 밀리미터짜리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검은색 종이, 검은색 종이, 검은색 종이, 약간 두꺼운 도화지 준비했고요. 자, 그러면 재료 소개는 끝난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만드는 방법. 제일 먼저 에이포 용지 준비해 주시고요. 에이포 용지 준비하셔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모서리 끝을 두 개를 이렇게 마신 다음에 똑바로 정확하게 두 모서리 맞추셨으면 이 검지로 중간 잡으시고 오른손으로 밀어서 정확하게 접는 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접혔죠? 이 접힌 에이포 용지 다섯 장, 다섯 장 자, 다섯 장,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이게 한 묶음이에요. 자, 한 묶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만든 한 묶음 열세 개, 열세 묶음이 필요합니다. 자, 열세 개 준비하시면 돼요. 저는 앞 페이지와 뒷 페이지 갈색 종이를 넣어서 이렇게 앞 페이지, 뒷 페이지 묶음을 따로 만들어 줬는데요. 이거 갈색 종이가 없으시면 뭐 생략하셔도 돼요. 그냥 하얀색 종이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열세 묶음 만들어서 속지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자, 속지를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이제 구멍을 뚫어서 묶어줘야겠죠. 그죠? 그래서 묶어주기 위해서 또 에이포 용지 반 하나를 반으로 접으세요. 하나 반으로 접으시면, 접으신 다음에 이렇게 펴서 중간 요 부분 바로 반 중간 지점에 삼 점 오 센티미터씩 뚫어줄 구멍을 표시할 거예요. 자, 그러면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삼 점 오 하나, 삼 점 오 둘, 삼 점 오 셋, 삼 점 오 넷, 자, 삼 점 오 다섯. 자, 그래서 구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구멍 다섯 개. 그래서 구멍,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구멍 삼 점 오 센티미터씩 이렇게 구멍을 뚫어준 다음에요. 자, 구멍을 뚫어줬으면 이 묶음, 한 묶음, 준비한 묶음 다섯 장 들어있는 이 한 묶음을 펴주시고 그 위에다가 표시해 주신 이 종이를 겹쳐서 잘 정리를 먼저 해주세요. 구멍 뚫기 전에 정리를 해주셔서 여기 사이로 구멍 뚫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이렇게 뚫으셔서 펼쳐보시고, 자, 이렇게 구멍을 다섯 개 다 뚫으셔서 다 묶음을 준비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구멍을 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다섯 개를 나누어서 구멍을 낸 열세 개의 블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열세 개의 블럭을 이어줘야겠죠? 그래서 이 종이 잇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이 실을 준비했는데요. 이건 퀼트 실이고요. 좀 더 면, 그냥 면실보다 좀 단단한 실이에요. 자, 이거를 길이를 여기서 한 여섯 배 정도 생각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충 이렇게 여섯 배 정도로 생각을 해서 실을 끊어준 뒤에 중간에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이을 거예요. 그러면 이 두 장을 이렇게 맞대시고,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가요. 여기 구멍 있는데 엄청 그래서 이렇게 안에서 보면 이렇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렇게 나와서, 자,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자, 여기 일단 이렇게 들어오셨으면 여기, 여기서부터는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어줘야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와서, 자, 여기서 다시 이쪽 부분, 이쪽 부분, 끝에 부분 다시 들어옵니다. 이쪽은 나오고 이쪽은 다시 들어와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끝 매듭을 해주신 다음에 그러고 이쪽 안으로 다시 구멍으로 넣는 거예요. 넣었던 구멍으로 다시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요. 자, 되셨죠? 그죠? 음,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또 이번에도 밖으로 나와서 밖으로 나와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쪽 안에 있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나와셔서 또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다시 안으로 들어오셔서 이렇게 매듭 지어주고 안으로 다시 들어오세요. 또 안으로 다시 들어와요. 들어갔던 부분 다시 들어옵니다. 안으로 또 밖으로 나가서 밖으로 나가서 이 부분 자, 들어왔으면 이제 세 번째 들어가야겠죠. 자, 이제 세 번째 이어줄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자, 그러고 나면 여기 세 번째 구멍 세 번째로 이어줄게요. 자, 자, 이어서 여기도 안으로 들어가서, 자, 이번에는 반대로, 이번에는 반대로 안쪽에서부터 밖으로 나가야겠죠. 그죠? 그럼 요쪽이랑 요쪽 이어야겠죠. 그죠? 자, 이제 매듭진 부분 이렇게 떠가지고 뜬 다음에 떴죠? 뜬 다음에 이 부분 요렇게 빼는 거예요. 보이시죠? 네. 그러고 또 이 부분 다시 들어가서 뜬 부분 이 구멍으로 여기 다시 넣어서 나와요. 보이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시 떠서 이 부분 구멍으로 나와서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 떠서 그 다음에 매듭을 이렇게 지어줍니다. 자, 매듭 지었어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매듭 정리.